그런 생각을 되게 한단 말이야.
그래서 오늘 우리 이렇게 모인 김에 감자 섬을 각자가 생각하는 대로 한번 그려보는 거 어때?
여기 모두가 서울을 향해 갈 때 방향을 바꿔 나만의 로컬로 달려간 청년들이 있다. 강원도 로컬 아이템인 감자를 활용한 맥주. 청년들은 감자 맥주와 함께 이곳 춘천에서 살아가고 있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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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아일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같은 학교, 같은 학과의 선후배로 만나서 이십 년도에 창업을 했고요. 이제 창업 오 년 차에 접어들어서 아직 미비하지만 작년에는 약 십이억 정도 매출을 올린 수제 맥주 브랜드 감자아일랜드고요. 저는 공동대표 김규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찬가지로 감자 아일랜드에서 지금 공동대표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이 칙칙한 이 남초 집단에서 발랄함과 그리고 약간 비주얼 같은 것들을 좀 맡고 있는 안홍준이라고 합니다.
감자 아일랜드에서 맥주 관련된 거는 다 맡고 있고, 그리고 맏형도 맡고 있는 허주용입니다.
강원대학교 동문으로 처음 만났던 두 명의 공동대표. 친구들은 대기업에 입사하거나 안정된 직업을 찾아다닐 때 이 둘은 단돈 이천만 원을 가지고 창업을 시작했다.
아, 형 그때 기억나?
그때?
어.
언제?
아니 그때 있잖아, 그 저기 옛날에.
아,
때는 사업 진행 속도를 높이기 위해 창업에만 몰두했던 시절.
쌈장 넣었어?
아니 이제 널라고.
아, 배고프다. 라면 하나야?
어, 한강인데?
야, 넣어서 양을 불려야지. <laughs> 밥 말아 먹자.
밥 먹어.
네.
으아. 이걸로 간 부족하면은 넣어서 먹으면 돼.
맛있겠는데. 잘 먹겠습니다.
근데 우리 이렇게 그지같이 살 거면은 돈 좀 더 벌어서 하는 게 낫지 않아?
돈?
음.
어떻게 벌 건데? 어휴, 야, 그때 원형어선 안 타기 진짜 다행이지. 우리 아직 러시아에 있었을지도 몰라. <laughs>
<laughs> 근데 근데 그때 그거 탔으면 우리 생선 맥주 만들었다.
어, 생선 맥주? 오, 괜찮은데?
어.
어려운 시절도 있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일단 고. 이들은 이곳에서만 할 수 있는 로컬 아이템을 개발하고 청년 창업을 위한 다양한 지원 사업에 도전해 버티며 성장해왔다.
뭐해?
그 약간 그런 생각을 되게 한단 말이야. 아니 우리가 이렇게 막 생각하면서 이렇게 만들었던 걸로 진짜 우리가 지금 먹고 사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
제가 굉장히 그 냉철한 이엔티피이긴 한데 그래도 저런 좀 냉혈한들보다는 조금 더 F적인 모먼트를 많이 보여주고 있는 되게 인간적인 그런 포지션입니다.
혹시 애교 보여주실 수 있어요?
몸에 밴 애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아니, 우리 날도 뜨뜻해졌는데 그 피크닉 세트 준비 안 하나?
오,
작년에 반응 괜찮긴 했던 것 같은데.
어, 좋긴 했지.
음. 그래서 이번에 그 벚꽃 좀 테마 맞춰가지고 구성품들 좀 더 깔아가지고 저 공지천에다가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음, 진짜 가서 깔아보고 색감 이쁘게 해가지고 음식이랑 맥주 해서 사진도 찍고.
음. 음, 가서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우리 날 괜찮... 갈래?
아, 좋죠잉?
가자.
간, 간, 간다고? 간...
뭐 챙겨야 되지?
챙겨야 될 거 피크닉 준비물, 돗자리 두 개 챙겨야 되고 캔 캐리어.
양조사님은 혹시 엠비티아이가
아, 저는 이엔티제이입니다. 감자아일랜드 유일한 J입니다.
이들의 강점, 실행력이 바로 발동했다.
아, 사실 자주 나가고 <laughs> 싶은데 자주 나가진 못하고요. 가끔 뭔가 리프레시를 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좀 새로운 아이디어가 필요할 때 직원들이랑 아니면 팀원들이랑 같이 이렇게 대형 카페라든지 천변에 나가서 얘기도 하기도 해요.
복잡한 서울에서부터 차로 단 오십 분. 청년들은 평화로운 이곳에서 남이 시켜서 하는 일이 아닌 자신들만의 공간과 스토리를 만들어 가고 있다.
아저씨들 어떻게 괜찮아?
뭐야?
오.
나쁘지 않은데?
어, 구성 좋은데? 조금 더 보완해서 홍보물 만들고. <laughs> 내가 또 뭘 좀 가져왔어.
뭐, 뭐, <laughs> 뭘 어디서 자꾸 이렇게 갖고 와.
아니, 날도 좋고 피크닉 왔는데 우리 감자 아일랜드의 최종 목표가 진짜 우리만의 감자 섬을 만드는 거잖아.
어,
꿈을 잃지 않고 앞으로 계속 나아가려면은 우리의 꿈을 좀 구체화하는 게 필요한 것 같거든. 그래서 오늘 우리 이렇게 모인 김에 감자 섬을 각자가 생각하는 대로 한번 그려보는 거 어때?
좋습니다.
바로 해볼까?
좋아요.
창업 이후 서울에서도 반응이 좋자 서울로 본점을 옮길까도 생각했던 감자 아일랜드 청년들. 그러나 이들은 자신들만의 세계를 구축하고 실현한 춘천에 그대로 뿌리를 두고 해피엔딩을 향해 달려가기로 했다.
제가 생각하는 감자섬의 모습은 약간 문화를 같이 소비할 수 있는 테마파크 같은 공간입니다.
일단 건물 모양을 완전 감자 모양으로 이제 그렸고요. 이게 지금 설명하기 편하기 위해서 이제 좀 반을 잘랐는데 사실상 이제 외부에서 볼 때는 완벽한 감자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
일단 기본 캐치프레이즈는 맥주가 자라나는 미지의 섬 감자 아일랜드라는 곳이고요. 이곳은 현실과 굉장히 단절된 이 고객들이 배를 타고 들어와서 현실에서 즐기지 못하는 극한의 극도의 재미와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그림이 일 등이다 하는 거 손가락으로 짚어주세요.
요거요.
이, 이게 제일 멋있는 것 같습니다. 열받을 때가 많아요. 되게 아직 애기 같고 다들 툴툴거릴 때도 있고 막 피곤한 티 내고 하는데, 우리도 이제 다들 삼십 줄에 올랐으니까 우리 믿고 따라주는 팀원들 계속 갈 수 있게 묵묵하게 더 잘 같이 평생 사업해보자.
근데 이 아저씨들이 다 나이가 좀 많아가지고 이렇게 좀 센스가 떨어지는 부분도 있고 막 체력도 되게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가장 젊은 이 막내로서 좀 활기를 계속 주고 싶은데 다들 너무 이렇게 고생하는 거는 제가 알아요. 알고 근데 대신 좀 이렇게 무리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제 저희 맏형 양조사님 같은 경우는 어, 맨날 이렇게 뭐 하다가 다치거든요. 아, 좀 안 다쳤으면 좋겠어요.
이 즉흥적인 피들 계속 계획적이지 않은 일들을 자꾸 뭉텅이로 갖고 오고 당황스럽게 하는데, 또 체력적으로 부족한 저를 또 같이 열심히 으쌰으쌰 끌고 가지고 또 대표로서 그런 점들이 항상 고맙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춘천이 좋은 점이 서울이나 대도시가 갖고 있는 인프라도 어느 정도 갖고 있으면서 또 이런 강변, 대형 카페 같은 춘, 서울 수도권에서 좀 접하기 힘든 곳들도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 춘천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도시랑 그 자연이 같이 공존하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크고요.
이곳이니까, 춘천이니까, 서울 수도권이 아니니까 저희가 시작을 할 수 있었고,
어, 이런 자연에서 오는 되게 좋은 그런 환경들을 활용할 수 있고, 이런 환경들을 활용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접근성이 좋다. 이게 약간 저희 춘천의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추천합니다. 네.
춘천에서 고유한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것에 대한 즐거움과 열정이 있는 청년 대표들. 이들은 스스로 선택한 이곳 춘천에서 능동적으로 삶의 도화지를 채워가고 있다. 남들과 똑같지 않기에 새롭게 탄생시킬 수 있었던 감자 맥주와 감자 아일랜드, 그리고 다채로운 색깔들과 창의적인 그림들로 더해져 갈 이들의 도화지. 이 작품은 어떤 모습으로 완성이 될까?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감자 삼총사 청년들을 응원한다.
이천이십사 년 우리들이 바라던 감자섬이 실현됩니다.
Coming soon!
Coming soon!
안녕! 딱 서울에서 춘천 아이씨 들어오다가 왼편에 보면은 진짜 이쁜 산세랑 이 춘천의 조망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때부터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게 있습니다.
저희 처음 여기 막 준비하고 약간 가난한 시절은 그 딱 여기 공사할 때 그때가 좀 발랄함과 그리고 약간 비주얼 같은 것들을 좀 맡고 있는 안홍준이라고 합니다.
둘 다 별로예요.
약간 얘를 가운데다 깔고 이런 식으로.
감자아일랜드 짱! 최고! 안녕!